네, 오늘은 솔랭이 아니라 팀랭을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단톡방에 이제 제가 아는 두 분이 게임을 하고 있어서 마침 한 자리가 있어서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오랜만에 삼 인 팟을 하는데 과연 어떻게 게임이 진행, 진행될지. 자, 지금까지는 굉장한 연승을 하고 있거든요. 저 솔랭으로. 자, 오랜만에 팀랭. 자, 컴포 권준혁, 장호랑, 상대팀에는 이바, 부르크, 카브. 원빅 투가드. 저희 팀은 컴포, 파포, 콤보 가드입니다.
게임을 시작할게요.
점볼. 아, 역시 부르크.
어우, 완벽한 패스.
자, 어, 좀 독특합니다.
어우, 완벽한 비켜!
상대팀 슈가님이 아, 스페셜 덩크. 스페셜 덩크인데 삼백육십 도 덩크였죠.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수비, 빨리 빨리.
나이, 오, 논스톱 슛.
어우, 완벽한 패스.
아, 노마크였는데 바로 불쾌당했습니다. 어, 지금 상대팀 슈가님이 굉장히 좀 독특하네요.
나이스 리바운드.
나이스 리바운드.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점프.
자, 좋습니다. 레이업.
수비 수비.
오, 튀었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아, 초반에 자, 쉽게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아, 상대팀 슈가님이 자, 보세요. 자, 드리블을 최소화하죠.
패스 좋았어. 슈퍼 덩크.
아, 일 인 앨리웁. 야, 이 스페셜 덩크라는 걸 순간 잠시 잊었습니다. 일 인 alley-oop도 나올 수 있다는 거를 전혀 생각을 못했거든요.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아, 나이스 돌파 백스텝 슛.
점슛.
와, 나 제임스하든 빙의했죠. 자, 엔비에이에서 굉장히 유행 중인 step back이죠, step back.
어우, 완벽한 비켜!
야, 기덩. 야, 기덩까지. 자, 스페셜 덩크 두 번, 그 다음에 기본 덩크까지. 삼 대 육.
어우, 완벽한 패스.
자, 육 점을 와, 상대팀 부르크님이 전부 다 득점했습니다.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자, 미들슛 튀었습니다.
나이스 리바운드. 어우, 완벽한 패스.
자, 첫 미들슛이 튀었고요. 자, 노마크 middle.
잡았다.
Nice tip shot 들어가면서 오 대 육. 자, 일 점 뒤지고 있습니다. 자, 마크슛.
리바운드.
리바운드. 나이스 권준혁.
멋진 패스.
아, 불꽃슛 좋습니다.
점슛.
자, 팔 대 육 역전했죠.
어우, 완벽한 패스.
자, 드리블을 굉장히 자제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패스 블록. 자, 오버패스가 컴포를 상대로 쓰면, 오, 돌파 백스텝 슛.
공격 찬스. 멋진 패스.
야, 또 들어갔습니다.
와우.
야, 멋지네요. 약간 제임스하든 느낌, 커리 느낌 좀 나죠. 굉장히 멋진 기술인데 저걸 이제 마크슛이 안 되게 쓰는 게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어우, 완벽한 패스.
야, 드리블을 쓰지 않습니다. 자, 걸어다니다가
패스 좋았어. 비켜!
아, 스페셜 덩크 이제 튀었습니다.
공격 찬스.
자, 빅이 연속 육 득점 하면 충분히 tip up 하거든요.
가자! 멋진 패스.
나이스.
와우.
네, 삼 점 슛 들어갑니다. 제 이 점 슛이 튄 걸 기억하고 자, 패스를 줬죠. 슛패스. 와, 드리블로
이젠 우리 차례다.
드리블 굉장히 자제했었는데 바로 돌파 버튼을 눌려서 넘어뜨리고 공을 뺏었죠.
패스 좋았어.
나이스. 자, 논스톱 슛 득점하면서 십육 대 육.
어우, 완벽한 패스. 컷! 이젠 우리 차례다.
아, 스틸.
수비, 빨리 빨리.
리바운드.
패스 좋았어.
브루크.
허이!
야, 블락까지.
잡았다.
자,
어우, 완벽한 패스.
수비를 멋지게 해내고 있죠.
와우.
야, 삼 점 또 들어갑니다. 야, 공격과 수비 모두 멋진 모습 보여준 장호랑, 아, 엠브이피까지 십구 대 육으로 승리합니다.